울란바토르의 주요 관광지를 표시한 위성 지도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다음 목적지인 수흐바타르 광장으로 간다. 삼성 갤럭시 표지판이 보인다. 수흐바타르 광장에 대한 설명이다.
수흐바타르 광장입니다. 자, 칭기스칸 광장을 하고 이유는 수흐바타르 중심 광장 뒷면에 북쪽에는 정보종합 청사가 있는데 정보종합 청사 앞에는 칭기스칸의 동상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칭기스칸의 기념관 동상이기 때문에 칭기스칸의 광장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광장의 명칭이 수흐바타르 광장이고 수흐바타르 광장에 칭기스칸의 기념관이 있는 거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수흐바타르 장군이 누구시냐면 몽골 독립운동가이면서 애국지사군이에요. 우린 천구백십일 년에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했을 때 나섰던 장군분이에요. 그분의 기마동상은 한 가운데 있습니다. 자, 지금 열한 시 방향으로 보시면 수흐바타르 광장이 보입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독립운동가인 기마동상이고 북쪽에 천사입니다. 국회 이사단이 안에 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칭기스왕의 기념관이라고 해서 칭기스왕의 동상이 있고 양측에는 오고태왕, 쿠빌라이 왕의 동상이 있고 칭기스왕이 바로 앞에는 어, 두 명의 유명한 장군의 동상이 있는 것입니다. 자, 설명이 이만이에요. 다른 설명할 특별한 내용은 여긴 없습니다. 그러면
수흐바타르 광장 위성 지도다. 수흐바타르는 공산혁명가이며 독립운동가이다. 몽골 사람들이 징기스칸 다음으로 존경하는 인물이기도 하다. 동상 주변의 풍경이다. 동쪽 정면에서 보는 동상 주변의 풍경이다. 이 광장은 천구백이십일 년 칠월 십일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독립된 몽골 인민정부 수립을 기념하기 위하여 천구백사십육 년 그의 동상을 세우면서 만들어진 광장이다. 정면에서 보는 수흐바타르 동상이다.
북쪽 징기스칸 동상 앞에서 바라보는 수흐바타르의 동상이다. 몽골 사람과 함께 기념사진도 찍었다. 결혼 전 야외 촬영을 하는 것 같다. 사전 허가를 받으면 신랑과 신부는 징기스칸 동상 바로 앞에서도 촬영할 수 있다고 한다. 징기스칸 동상 앞에 가는 것을 철저히 통제하고 있는 것 같다. 징기스칸 동상 바로 앞에 있는 몽골 제국 개국 공신인 무칼리와 보르추 장군 기마 동상이다. 징기스칸 동상을 중심으로 세운 동상들을 표시해봤다. 자이승 전승기념탑에 대한 설명이다.
몽골은 전쟁을 많이 한 나라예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 자이승 승전탑은 최근에 하던 전쟁 승리 개념탑이에요. 천구백팔십, 아, 천구백삼십구 년에 할칸 주변에서 전쟁을 했습니다. 일본의 군인과 네, 그 중국을 침략하고 한국을 침략한 일본 군인이 몽골까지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어, 삼월 이십육일 날부터 시월 이십일 날까지 어, 육 개월 동안 전쟁을 했습니다. 자, 총 어, 팔만 명의 군인들이 몽골 측에서 전쟁에 참석을 하고 순수한 몽골 군인이 삼만 명, 러시아 군인이 오만 명 오고 러시아에서 도움을 줬습니다. 우리한테 공산주의의 나라로서, 우리는 그 당시에 공산주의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공산주의의 나라로서 도움을 주고 또 러시아죠. 그래서 참전을 해서 그 승리를 하고 우리는 일본의 군인들을 몰아쳤습니다. 그래서 그 승리 개념으로 이 자이승 승전탑을 세운 것입니다. 근데 우리한테는 아주 슬픈 승리입니다. 왜냐하면 그 삼, 삼만 명의 군인이라는 거는 우리 남자분들 거의 다 간 것 같았습니다.
우리 독립을 할 때 육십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었는데 전쟁 독립을 하려고 하도 많이 고생하고 힘들고 이제 나라 되살리고 살 수 있을 것 같다는데, 그렇죠? 그 삼만 명의 군인들이 나이가 제일 어린 군이 열네 살, 열네 살이면 아이잖아요. 중학생이에요. 그렇죠? 제일 나이 많은 군인이 서른다섯 살이었습니다. 저 동갑이라는 뜻이에요. 그 열네 살에서 서른다섯 살 사이에 삼만 명의 군인들을, 우리 아들들을, 어린 애들을 보내고 우리나라를 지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렇죠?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다는데. 그래서 일본의 군인과 육 개월 동 전쟁을 하고 다행히 러시아의 도움을 받아서 참전을 하고 우리는 승리를 할 수 있었, 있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아주 슬픈, 그러면서 아주 어, 고통스러운 얘기죠. 자, 근데 최근에 일본의 사람들은 뭐라고 설명한다면 일본 측에서는 그게 전쟁이 아니라 국경 사이에 있었던 오해분이고 전투분이래요. 오해를 육 개월 동안 하고 팔만 명의 군인들이 어, 참전, 그 전쟁을 하고 공군, 탱크 부대, 기마병 다 들어갔대요. 그렇게 오해를 한대요. 아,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그렇게 설명해도 지워지는 역사가 아니거든요. 왜냐면 최근에 하던 거라서 다 기록돼 있고 거의 참여, 참전한 그 군인 숫자, 이름 다 정확하게 다 기록돼 있으니까 그렇게 설명을 해도 그 설, 역사를 모르는 사람이 그 설명을 든 그 순간 속을 수 있지만은 나중에 보면은 다 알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한테는 그렇게 의미 있는 상처 깊은 장소예요. 네, 자이승 승정탑. 자, 그래서 올라가서 우리 중간까지는 버스로 갈 수 있는데 어, 나머지 계단은 한 이백여 개의 계단이 있습니다. 이백삼십육 개인가요? 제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어, 멀진 않아요. 십 분, 십오 분이면 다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보시면 군인의 동상이 있어요. 그 군인의 동상은 승리의 국기를 들고 있고 공산주의 나라로서 참전을 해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그 승리의 국기의 맨 위에 소련의 마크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손에는 총을 들고 있어요. 군인의 동상 밑에는 무덤들이 있어요. 근데 가묘예요. 당연히 무덤, 그 무-, 실제 무덤은 아니고요. 우리 아들들 무덤입니다. 그 이름 없는 영혼들의 무덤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원형의 벽이 있는데 그 벽의 바깥면에는 몽골하고 러시아 측에서 수여하는 최고의 훈장들이 쓰여져 있고 원형의 벽의 안쪽에는 모자이크로 역사 스토리가 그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만화책을 보듯이 장면 하나씩 하나씩 볼 수 있는데 공산주의의 시작점, 그 다음 장면은 어, 전쟁 시작점. 그 다음 장면은 러시아 몽골의 우호 협력 장면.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장면은 재미있습니다. 일본의 임페리얼리즘의 국기를 바닥에 쳐버리고 승리하는 장면. 그리고 또 러시아의, 어, 러시아 군인이 히틀러의 국기를 바닥에 쳐버리고 승리하는 장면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을 북쪽에 있는 것을 보시면은 어, 평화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 그려져 있거든요. 좋은 거는 역사적 스토리를 모르시는 사람들도 자이승 승전탑 꼭 올라간 이유가 뒤돌아보면은 울란바토르시 전체가 다 보입니다. 그래서 울란바토르시는 우리 도시가 수도는 어떻게 생겼는지 위에서 한번 바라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렇지만 한국 사람들이 자이승 승전탑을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도 몽골 사람들과 같은 깊은 상처가 있어요. 그렇죠. 일본과 전쟁을 하던 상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처 같기 때문에 그 같이 좋아합니다. 장입니다. 왼쪽 편은 현대차 판매에 있는 매장입니다. 네, 지금 축제 기간이라서 당연히 쉬고 있습니다. 열흘 동안 쉽니다. 대사들은.
몽골이 제이 차 세계대전 때 구소련에 제공한 전쟁물자 지원에 대한 설명이다.
탱크, 탱크 보이죠? 이 차 대전쟁 때 몽골에서 탱크 부대에서 보낸 탱크예요. 그래서 이 차 대전쟁 때 우리는 한번 도움을 받고 일본의 군인과 전쟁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차 대전쟁 때 전전을 하고 기마병 보내고 식품도 보내고 그 털옷, 카시미어 옷, 양털 옷, 에스기 옷, 가죽 가방 이런 그 군인들이 사용하는 물품도 수출하고 보내고 아, 참전을 하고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몽골 탱크 부대에서 갔던 탱크인데요. 베를린까지 갔었답니다. 그래서 러시아 측에서 수여받은 훈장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서 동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밑에 그 훈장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자이승 전승기념탑 위성사진이다. 이곳에서부터 계단을 올라가야 한다. 높이 보이는 것은 군인이 오른손에 들고 있는 승리의 깃발이다. 깃발에는 구소련을 상징하는 마크가 있다. 왼손엔 총을 들고 있다. 뒤돌아본 풍경이다. 잘 보이는 위치에서 울란바토르 시내를 조망해 본다. 승리의 깃발을 들고 있는 군인의 동상이다. 원형 벽이 있는 곳으로 올라가 내부를 살펴본다. 전체적인 내부 모습이다. 모자이크를 살펴본다. 공산주의의 시작 모습이다. 전쟁 시작 모습이다. 몽골과 러시아의 동맹 협력 모습이다. 일본군에게 승리한 모습이다.
독일군에게 승리한 모습이다. 평화스럽게 살아가는 모습이다. 전승 기념탑에서의 회원들의 모습이다. 전승탑 뒤편의 풍광이다. 바위 능선에 몇 개소의 어워 같은 것이 보인다. 전승기념탑 원형 외부 벽에는 몽골과 러시아에서 수여하는 훈장들이 조각되어 있다. 독수리가 기념 촬영용으로 이곳까지 와 있다. 우리를 안내한 가이드의 즐거워하는 모습이다. 계단에서도 기념사진을 촬영해 본다. 이태준 열사 기념관에 대한 설명이다.
이거든요. 혹시 여기 함안에서 태어나신 분 계십니까요? 없으세요? 자, 함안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이분이 세브란스 이학교를 졸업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의사 선생이에요. 자, 이분이 한국에 상하이에 있었던 임시정부의 작은 부분을 맡아서 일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한국의 애국지사이면서 독립운동가 분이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분이 몽골까지 왔었고 몽골에서 생활을 하시고 몽골의 마지막 왕 대신에 보드 왕의 의사 선생으로 활동하신 분이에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몽골에 있었던 많은 질병에 어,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하셨고, 그래서 그 노력을 인정해서 보드 대스님께서 그 당시에 최고의 훈장인 에르테너츠 훈장까지 수여했었던 그런 유명한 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태준 이사님의 기념공원은 이 자이승 승전탑 근처에 있는데 이쪽 땅이 굉장히 비싸요. 고급 아파트 단지 지역입니다. 그래서 몽골 정부에서 그분의 역할을 인정해서 이 자이스 그 승전탑 근처에서 땅을 내주고 이태준 이사님의 기념공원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회라고 있습니다. 몽골에서 사는 한국 사람들의 한인회인데 그 한인회에서 이 그 어, 이태준 이사님 기념공원을 세웠고 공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보시면은 내부 설명이 다 한글로 한국어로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편리하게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이 오른쪽 편, 판에 보시면은 어, 이태준 선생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면 정원형의 하얀 건물이 기념관이에요. 안에 설명이 더 나오고 중간에는 기념 비석이 있고 저쪽 왼쪽으로 가면 가묘가 있습니다. 자, 화장실 찾으신 분들은 들어가시고 설명 보시고 오른쪽 편에 화장실 있고 길에도 사진 찍을 수 있는 길에 별도로 있습니다. 자, 남이 살고 있는 길에는 들어가시면 안 되고 옆에 있는 길은 비어있는 길에는 사진 찍을 수 있는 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태준 열사 기념공원 위성사진이다. 공원 주변을 둘러본다. 기념관 내부로 들어가 본다.
게르 안의 모습도 살펴본다. 정자에서 휴식을 즐기는 회원들이다. 다음 목적지인 공연예술극장으로 간다. 투멘에의 공연예술극장에 도착했다. 공연 예술단원들의 사진인 것 같다.
공연장의 내부다. 고음과 저음을 동시에 내는 흐미 공연을 본다.
더블 음식점에 도착했다. 말고기를 주 메뉴로 하는 음식을 먹는다. 이것으로 몽골 일정은 모두 끝내고 내일은 러시아 이르쿠츠크로 간다.